중대부고 예상문제입니다. 전체 집합 U의 원소가 6개 있는데 서로 다른 부분 집합을 AR라고 해줄 때 원소의 개수가 3개 이상을 만족시키는 모든 집합 AI에 있어서 가장 작은 원소를 모두 더한 값을 구하세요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작은 원소가 2인 경우, 가장 작은 원소가 2인 경우, 2인 경우, 그럼 2가 나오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곱하면 되겠습니다. 2 곱하기, 그럼 2를 포함해야 되는 거죠. 2를 포함하고 원소의 개수가 1개인 경우, 2개인 경우를 제외해야 됩니다. 그러면 2에 포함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2의 5제곱 빼기, 원소가 하나 있는 경우는 2만 있는 경우죠. 원소가 2개 있는 경우는 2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을 수가 있죠. 2에 하고 각각 하나씩 들어가 있는 경우 5개를 빼야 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32에서 1을 빼고 5를 빼니까 26이 되죠. 그래서 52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때는 2를 포함하고, 그죠? 2를 포함해야 되고 부분집합 중에서 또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를 제외해야 됩니다. 이 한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 요 1하고 이 5가 되는 거죠. 2를 포함하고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5고, 그죠? 그럼 두 번째, 이제 2의 제곱이 최소인 경우 봅시다. 그러면 이때는 2는 포함하면 안 됩니다. 2가 더 작기 때문에요. 그러나 2의 제곱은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와 두 개인 경우를 제외해야 되죠. 그래 보면 최소의 원소 2의 제곱 곱하기, 그러면 2는 포함되지 말아야 되고 2의 제곱은 있어야 되고 남은 원소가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2의 4제곱. 이렇게 하면 2의 제곱을 4를 포함하고 있는 부분 집합이죠. 2는 없으면서. 그러니까 최소의 원소가 2의 제곱 4가 됩니다. 근데 원소가 하나를 제외해야 되죠. 그죠? 2의 제곱 하나 혼자 있는 경우죠. 하나 빼고 또 뺍니다. 원소의 개수가 2개 있는 경우. 자, 2의 4제곱 안에 원소의 개수가 2개 있는 경우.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4개를 빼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4 곱하기 16에서 1을 빼고 4를 빼니까 11이 되겠죠. 그래서 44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그 최소의 원소가 2의 세제곱 8인 경우, 8인 경우는 8보다 더 작은 게 2, 또 2의 제곱은 포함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최소의 원소가 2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은 포함하고 있어야 되죠. 추가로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를 제외해야 됩니다. 그러면 2의 세제곱 곱하기 포함하지 말아야 되고, 포함하지 말아야 되고, 2의 세제곱은 포함해야 되고, 남은 원소가 3개 있으니까 2의 세제곱, 거기다가 하나 있는 경우, 2에서 혼자 있을 때죠. 그 원소 집합 개수 1개, 2개 있는 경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셋, 3개를 빼줘야 됩니다. 그럼 계산하면 8 곱하기 8에서 4를 뺐으니까 4죠. 4, 8, 32가 되겠습니다. 지우고 있고, 이제 마지막 최소의 원소가 2의 4제곱인 경우, 이 경우는 보면 집합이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요. 이렇게 됐을 때, 그죠? 원소의 개수가 한 개 안 되고 두 개 안 되고 세 개 이상이 됐으니까 이 경우밖에 없죠. 한 가지 집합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2의 4제곱 16이에요. 그럼 최소의 원소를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52 더하기 44 더하기 32 더하기 16을 하면 됩니다. 52 더하기 44 더하기 32 더하기 16을 하면 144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답이 144가 되겠습니다.